거꾸로 수업 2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도시 두 번째 파트인데요. 어떤 지역은 땅값이 비싸서 어떤 경관이 나타나고 상대적으로 땅값이 저렴한 곳은 어떤 경관이 나타나고 그런 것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그 전에 오늘 활동과 관련해서 우리나라에서 그러면 제일 비싼 땅이랑 가장 싼 땅을 보도록 할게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땅이 이게 작년 자료인데 실제로 올해도 찾아보니까 역시 이 자리더라고요. 어디냐면 서울 명동에 있는 네이처 리퍼블릭이라는 화장품이 있는 자리예요. 근데 이게 작년에는 3.3제곱미터가 한 평이거든요. 한 평이 어느 정도냐면 1.8, 가로 세로 1.8m. 그러니까 1.8m인 사람이 누워서 잘 수 있는 공간 정도 된다고 보면 돼요. 가로 세로 1.8m니까. 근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3억대가 조금 넘었는데 올해 보니까는 3.3제곱미터가 한 평이란 뜻이거든요. 한 평에 5억이 넘어가요. 어마어마하죠. 그러면 가장 싼 땅은 어디냐? 바로 진도에 있는 여기 있는 진도의 조도면에 있는 이 섬이라고 보면 돼요. 여기 같은 경우에 들어가기도 어렵고 투자 가치가 적기 때문에 어느 정도냐? 한 평에 676원. 지금 조금 올랐더라고요. 한 700원 조금 더 가까이 되는 정도? 그래도 여러분도 살 수 있어요. 근데 사봤자 들어가기도 어렵고 투자해봤자 이 땅이 어떻게 개발되거나 이러기가 어렵기 때문에 사도 큰 의미가 없겠죠. 과자 사 먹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가장 비싼 땅, 싼 땅 요거를 배웠고요. 그러면 오늘 하는 부분은 도시는 하나의 도시가 분리됩니다. 방금 봤듯이 땅값이 비싼 곳에서는 상가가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도시 규모가 커지면서 도시 내부가 기능에 따라 여러 지역으로 나뉘는 현상. 어떤 곳은 상가가 있고 어떤 곳은 주택이 있고 이런 식으로 나뉘는 거죠. 왜 이유는 땅값이 다르죠. 땅값이 비싼 곳에는 장사를 해서 그 세금을 월세를 내고 이럴 수 있는 시스템이 돼야 되니까 땅값이 다르고 그다음 접근성, 거기에 접근하는 것이 편해야 돼요. 그래서 도시 중심에 있을수록 접근이 편하겠죠. 중심에 있다 보니까. 그다음에 지대 지불 능력의 차이라는 게 있는데 지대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토지를 이용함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수익인데 쉽게 말하면 월세 생각하면 돼요. 월세를 낼 수 있는 능력의 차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교통이 편리한 중심 이런 곳 같은 경우에는 접근성이 높아서 지가와 그다음에 월세, 땅값도 높지만 그 땅값이 높아서 월세도 높게 됩니다.
그 지역 분화 결과로 도심에 집중하는 그런 게 있고 도심에서 벗어나는 곳, 도시 외곽으로 이전하는 그런 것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집심현상이라는 것은 월세를 내 능력이 높은 기능, 뭐 상가 이런 상업 업무 기능 같은 경우에는 도시의 중심가에 입지하고, 그다음 지대 지불 능력이 낮아 월세 내기가 조금 어려운 주택 이런 것은 도심에 있는 게 아니고 도시 주변으로, 도시 외곽으로 이전하는 현상을 이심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심에서 주변 지역으로 갈수록 땅값도 그다음에 지대 지불도, 지대 같은 경우에도 낮아지겠죠. 그래서 도심에서 벗어날수록 이렇게 지대가 낮아지기 때문에 아까 명동에 있는 네이처 리퍼블릭 자리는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 거예요. 사람이 많으니까. 그래서 그 자리 같은 경우에는 도시 중심에 있어요. 그러다가 공장, 그다음 주거기능 순으로 도심에서 멀어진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도시에서 어떤 곳은 상업, 어떤 건 공업, 어떤 건 주거 이런 식으로 분리된다. 이거를 지역 분화라고 해요. 그럼 크게 도시 내부 구조도 모든 도시가 이러지 않지만 보통 이런 구조를 띱니다. 가장 중심에 있는 것을 도시 중심이라고 해서 CBD가 있어요. 여기가 땅값이 가장 비싸요. 도시에서. 도시 중심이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고층 빌딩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고층 빌딩에서 월세도 비싸겠죠. 업무 대기업 본사도 이런 곳에 있고 이렇게 돼요. 그다음에 여기 부도심은 이 도심이 교통이 너무 이제 혼잡하니까 교통의 결절이라고 해서 이 교통이 좀 편리한 반장이 있으면 부반장이 있듯이 도심이 있으면 부도심, 교통 기능을 담당합니다. 그 다음에 중간 지역 같은 경우에는 도심에서 약간 벗어나가지고 여러 상업, 공업, 주거 기능이 좀 섞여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좀 달동네 이런 것들이 종종 있기 때문에 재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곳들이 중간 지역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외곽 지역 같은 경우에는 도시 중심에서 멀어질수록 땅값이 싸진다고 했었죠. 그래서 학교나 그 다음에 주택, 아파트는 이 외곽 지역으로 갈수록 많아지게 됩니다. 여기는 땅값이 너무 비싸고 그러기 때문에 짓기가 좀 어려워요. 단순히 잠자고 이런 공간을 땅값 그 다음에 월세 비싼 여기다 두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외곽 지역에 그런 아파트 대규모 단지가 있다든지, 그 다음에 이 외곽 지역, 다른 말로는 주변 지역이라고 하는데 주변 지역 최외곽 쪽 보면은 계속 이런 식으로 도시가 커질 수 있잖아요. 그러면 계속 도시 커지면 또 무질서하게 팽창할 수 있기 때문에 자연 녹지 공간을 보존하기 위해서 더 이상 개발을 못하게 해놓는 개발 제한 구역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 녹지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개발 제한 구역은 말 그대로 어떤 것도 개발할 수 없어요. 건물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도시 중심 같은 경우에는 업무 기능이 많다고 했어요. 중심 업무, 그럼 여기에는 인구 공동화라는 현상이 일어나는데 이게 뭐냐면 도심에 이런 회사들이 많겠죠. 회사, 상가들이 많아요. 회사가 많아. 그러면은 사는 곳은 주변 외곽 지역인데 도시 중심으로 일하러 옵니다. 그러면 낮에는 일하러 오니까 많겠죠. 근데 밤 되면 어때요? 다시 거기 집 찾아서 떠납니다. 그래서 낮에는 많았다가 야간 되면은 확 줄어들어 버려요. 야간 되면 숫자가 확 줄어버리죠. 그래서 갑자기 빌공, 인구가 비어버린다. 이래서 인구 공동화 현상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간 인구, 야간 인구 중에서 항상 한 지역에 거주하는 인구는 야간 인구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도시에 사는 도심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여기 아파트로 살긴 힘들다고 했죠. 그래서 야간 인구, 즉 상주 인구 같은 경우에는 도심에서는 많지 않고 이 변두리 쪽으로 갈수록 많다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